탱글 다. 다.
그냥 사라져버리쥬.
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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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글 다. 어이구, 또 여기 대기하고 있다. 어이구. 어우. 어? 나 분명히 이거 먹었었는데. 좆대네. 야, 그랑카인 심한 캔슬 따이면은 사라진다.
아, 진짜요?
어.
야, 그거 너무했다. 씨발, 그 3만 명짜리 아니야?
3만 명코짜리가 캔슬 따이면 이게 사라진다고?
와,
와, 이건 좀 심한 거 아니냐? 에바 아니냐?
진짜 에바다, 씨. 캔슬에 사라지는 거는 진짜 너무했다.
아, 이건 좀 에반데. 쳐봐라. 어? 때리라. 마 때려봐라. 헐, 대박 사건. 피 달아. 뭐야, 귀참이야. 나를 때렸는데 피가 단다고?
몇 명이서 치고 있는 거야?
<laughs> 뭐야 이 씨발 족밥은 년은. 저리 꺼져라 이 개새끼야. 혈기해봐 혈기. 냄새나서 여기 못 있겠다. 아, 야, 소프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귀참이가 신검이었을 때는 내 피를 아예 못 뺐거든요? 근데 그거 하니까 피 뺀다. 귀참아 와서 때려봐.
수영아 투망이 맞고 있나봐.
아, 맞고 있다고?
어, 이거 안 들어가죠. 골든크로. 봐봐.
<laughs> 다이!
아니
수양이 소소소소 수양이 오만 아 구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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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달달달달달달달 깡냉이 다다다다다다다 옥수 다 튀어나와버리네. <laughs>
아, 개웃기네, 진짜.
여기 위에도 길 있는데? 자, 여기서 때려. 귀참아 일로 와봐. 여기 앞에서 때려도 돼. 뭐해 귀참이 뭐하냐? 귀참이?
밑에 밑에. <laughs> 야, 다 왔다. 씨발 그리코까지.
<laughs> 아니, 돈 쓰고 하는 것은 다 똑같아. 우린 과금한 사람이나 과금 안 한 사람이나.
병아, 그리형 불똥 넣어볼 테니까 한번 때려봐봐.
어?
이거 길 막았다. 아, 또, 아씨. 아, 길 좀, 아, 형들.
<laughs> 여기 1대1존 많아. 일로 와봐. 많아 1대1존은.
<laughs> 씨발 개족밥 새끼. 저 족밥 새끼가 뭘 하겠다고 켜드는 겸상을 하는 거야 이 시큼이 새끼야. 니 사타구니에서 나는 냄새 시큼이 이 새끼야.
길. 그리 형. 그리 형 어디 갔냐?
어디 족도 아닌 개 구데기 캐릭으로 와가지고 겸상을 하고 있어.
진짜, 진짜.
아니 너는 뭐야? 아, 너는 뭐 되냐? 어? 아, 대표
야야, 너 빨리 넣어. 대표, 야, 너 빨리 넣어,
안
뭐해?
빨리 넣어.
들어가.
귀참아 못 오냐?
안 들어가.
뭐야, 못 오냐?
<laughs> 안 들어가졌어.
계속해 너는.
넣었는데.
못 오냐?
빨리 해. 계속 넣어봐.
계속 넣고.
<laughs> 슈발 일로 와봐.
<laughs>
니가 맞짱 뜨자 이 개새끼야. 이 족밥년아. 어? 이 씨벌 새끼야. 너 나한테 죽으면 개쪽이다. 다 이 비용신. 아우 저 캐릭으로 나한테 지냐. 아이고 씨벌 새끼야. 아이고 나가 뒤져라 이 개 족밥년아. 경로에 씨발 신화 변신에 도펠에 응징에 다 있으면 뭐더냐? 나한테 독시 빨려버리는데 이 족밥년아.
못 오냐?
에이구 씹새끼 족밥 아주 나부랭이 새끼. 캐릭값 2억 떳떳치고 자빠졌네. 본주한테 씨발 3디다스 3바로 깃방망이 쳐맞아야 그때 고막 나가고 난 다음에 어 뭐야 목이 있는가? 어 이쪽에 있나? 하면서 씨발라마 소리 안 들려봐야 정신 차릴래? 개 족밥 새끼야? 와가지고 왜 뒤지고 지랄이여. 왜 뒤지고 족방망이냐나 깃구멍에 뭐 박아볼라 이 개새끼.